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찬양 You Raise Me Up. 어, 이 곡은 뭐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좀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악보를 보면서 오늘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악보를 보시면은 왼손 반주가 있는 간단한 악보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왼손 악보를 보시면서 치셔도 좋고 위에 코드가 또 적혀져 있으니까 코드를 보면서 연습을 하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악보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. 먼, 맨 먼저 보면은 C 플랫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C에 플랫이 있기 때문에 C가 나타났다 치다가 그럼 왼쪽으로 반음을 내려주면 됩니다. 그래서 C를 우리가 검은색을 칠 건데 왼쪽으로 있는 검은색을 치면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자, 이 곡을 사 분의 이제 이 박자 곡으로 여러분들이 연주할 건데 앞에 지금 첫 마디 첫 박자가 지금 팔 분 쉼표예요. 그래서 쉬고 그 다음에 쿵, 도, 도, 파 이렇게 치면 됩니다. 쿵, 도, 도, 파, 라, 아, 파, 솔, 파, 파, 레 하고 이 번, 오 번 도, 파 이렇게 되어 있죠. 아니면 도, 도, 파, 라, 아, 파 하면서 그냥 오 번으로 솔, 파, 파, 레, 도, 파 요렇게 저 같으면 하겠어요. 이 책에는 지금 라, 아, 파 사 번 하고 일 번 하고 돌려서 이 번, 오 번이지만 저는 도, 도, 파, 라, 아, 파 하고 손을 딱 오 번으로 솔, 솔, 파, 파, 레 하면 그냥 손을 안 바꾸고 바로 솔, 파, 파, 이 번, 이 번, 사 번 이런 식으로. 자, 책에는 만약에 손번호가 지금 사 번, 삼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 이렇게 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서 어 이거는 나는 오 번으로 해서 하는 게 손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음이 조금 더 부드럽게 연결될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하시면서 생각하는 힘을 기르시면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손번호도 여기 책에 나와 있는 게 다 정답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요령껏 어, 생각하셔서 바꾸셔도 됩니다. 제 자기 손에 맞게. 그 다음 두 번째 줄은 쿵 또 쉼표가 있기 때문에 쿵, 파, 파, 라, 도, 두, 울, 레, 도, 도, 라, 솔 하면 여기에서 파, 라 사 번으로 하고 오 번으로 바로 하면 다섯 손가락 안에서 한 문장이 다 됐죠. 그 다음에 또 쉼표 있고 쿵, 도, 레, 미, 파, 파, 미, 레 없기 때문에 삼 번으로 돌려서 도, 라 하고 쉼표 파, 도, 시, 라.
라, 라, 솔, 파, 미, 파. 그죠? 파, 도, 시, 라 하고 오 번 라, 라, 솔, 파, 미, 파 이렇게 해도 되고, 쉼표 도, 레, 미, 파, 두, 박, 미, 레, 도, 시, 도, 라, 쉼표 도, 솔, 파, 파 두 박자 하고 미, 레, 도 이 번 시, 도, 시. 여기는 쉼표는 아니지만 지금 붙임줄이잖아요. 그래서 도, 두, 울 연결하고 도, 미, 파, 파, 미, 레, 도 손이 없기 때문에 삼 번으로 이어주고 사 번, 이 번 도라하고 쉼표 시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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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파, 미, 파 이렇게. 자, 여러분들이 멜로디를 많이 치시면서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이렇게 연결되게 한 문장 한 문장 연결되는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왼손이랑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첫 마디에 거의 어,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점, 아, 팔 분 쉼표가 있죠. 그래서 쿵, 도, 도, 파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주의하시고, 쿵, 도, 도, 파, 라 할 때 왼손 반주를 보면 파하고 라가 있죠. 그래서 라하고 왼손 치고 오른손 파라를 치고 라, 아 치고 파. 그렇죠. 그리고 왼손이 파하고 시 플랫. 우리는 시를 플랫하기로 했기 때문에 파하고 시 플랫을 치면서 솔, 파, 파, 레. 왼손은 파하고 시 플랫 누른 상태에서 솔, 파, 파, 레 이렇게 하고, 그 다음 다시 파라, 도, 파 하고 오른손은 붙임줄이기 때문에 치지 않고 왼손만 쿵 이렇게 됩니다. 자, 첫 번째 줄 다시 해볼게요. 도, 도, 파, 파라 왼손 치고 오른손 같이 도, 파, 왼손 이렇게 갑니다. 그런데 아, 요거보다 조금 더 왼손을 풍성하게 하고 싶어요. 그러면 위에 코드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F 코드라고 되어 있죠. 그러면 F 코드는 우리가 파라도잖아요. 파라도 그냥 이렇게 파라도 파에 라, 파라에다가 악보, 낮은 음자리표 악보에다가 도만 더 붙여서 그냥 풍성하게 이렇게 치면 됩니다. 그 다음은 그 다음에는 B 플랫 슬래시하고 F가 되어 있죠. 그러면 이거는 지금 B 플랫 코드. 자, B 플랫 코드를 자리 바꿈 한 거예요. 자, B 플랫 코드가 C 플랫 레 파이잖아요. 근데 이 파를 밑으로 이사를 시킨 거예요. 그래서 파시레 이렇게.
이렇게. 그런데 밑에 낮은 음자리표 왼손 악보를 보면 레가 없고 파하고 C 플랫만 누르잖아요. 그쵸? 이렇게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다 눌러줘도 돼요. 자, 앞에는 F 코드, F 코드가 지금 악보에는 파라뿐이 안 나와 있지만 우리는 아, 요거 F 코드 다 눌러도 돼. 조금 더 풍성하게 들릴 거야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쿵, 도, 도, 파, F 코드 다 누르고 이렇게. 아니면 악보대로 도, 도, 파, 두 음만 이렇게 해도 되고, 그 다음 B 플랫 코드 다 누르고 솔, 파, 파, 레 이렇게. 그런데 여기에서는 솔, 파, 파, 레 할 때 겹치잖아요, 둘이가. 그쵸? 근데 이미 왼손 누르고 있는데 멜로디가 올 때 누를 수가 없으니까 솔, 파, 파, 레 이럴 때는 일 번을 살짝 들어주면 돼요. 솔, 파, 파, 레 이렇게. 그쵸? 솔, 파, 파, 레 이렇게. 도, 도, 파, 라, 아, 파, 오 번 이렇게 하고 다시 도, 파 할 때도 왼손이랑 오른손이 겹치죠. 뭐 같이 쳐도 되고 아니면 오른손이 그냥 치고 왼손 이렇게 쳐도 되고 어느 것 해도 다 좋아요. 자, 일단 왼손을 악보대로는 파라 이렇게 두 음만 누르죠. 그런데 나는 어, 세음 다 누르고 싶어 하면 세음 다 눌러도 돼요. 악보대로 C하고 아, C 플랫 파 이렇게 두 개 눌러도 되지만 아, B 플랫 코드 자리 바꿈 그냥 이렇게 다 누를래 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쿵, 도, 도, 파 악보대로는 쿵, 파하고 솔, 파, 파, 레, 도, 파, 왼손 이렇게. 나는 다 치겠다. 코드로 보고 치고 싶습니다. F 코드 누르고 B 플랫 코드 자리 바꿈하고 쿵 이렇게 하면 돼요. 그 다음 줄은 또 F 코드 파, 파, 라 이렇게 해도 되고 악보대로 파하고 라를 누르면서 쿵, 파, 파, 라, 도, 쿵 이렇게 파하고 쿵 이렇게 나눠서 쿵짝 반주잖아요. 그런데 그냥 F 코드를 두 번 이렇게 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도, 오, 둘 해도 되고 악보대로 파하고 짝. 그리고 그 다음은 C 플랫하고 레죠. 레, 도, 도, 라 이렇게. 아니면 나는 B 플랫 다 누를래요. 그러면 C 플랫, 레, 파 위에 코드를 보고 레, 도, 도, 라 이렇게 해도 되고, 그 다음은 왼손이 미하고 솔, 도. 자, 이거는 왜 미솔도냐? 자, C 코드의 자리 바꿈. 그쵸? E가 밑에 오게 하라. 그래서 이 도를 위로 옮겨주면 미솔도 C 코드 자리 바꿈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레, 레, 도, 도, 라, 솔 할 때 미하고 솔도 C 코드 자리 바꿈. 자, 그래서 다시 보면 왼손 악보대로 파, 라, 도 할 때 파하고 짠. 그리고 레, 도, 도, 라 하고 C 플랫 레를 누르면서 레, 도, 도, 라, 솔 할 때 미하고 솔, 도 이렇게 가면 됩니다. 자, 두 줄 다시 해볼게요. 악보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쿵, 도, 도, 파, 오 번, 삼 번으로 파라, 왼손 치고 오른손 파 C 플랫 레 이 번 악보대로 손번호도 하면 쿵, 파, 파, 라, 도 할 때 파하고 라도, 그리고 C 플랫 레, 레, 도, 도, 라, 솔, 미하고 솔, 도 이렇게. 만약에 나는 코드를 보고 치겠다. 파, 도, 도, 파, F 코드 누르고 파, B 플랫 하고 쿵, 또 F 코드 쿵, 파, 파, 라, 도, F 코드 두 번 누르고 B 플랫 갑니다. 레, 도, 도, 라, E, C 코드 이렇게 가도 돼요. 악보를 보고 이렇게 쳐도 돼요. 아니면은 여기에서 파, 두 번째 줄에 파, 파, 라, 쿵짝, 쿵짝, 쿵짝 이거를 그냥 옥타브로 파, 파, 라, 도, 레, 도, 도, 라, 미를 옥타브로 치고 미솔도 이렇게 쳐도 더 풍성하게 칠 수 있어요. 방법은 왼손 반주의 방법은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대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기초 단계에서는 여러 가지 방법을 지금 생각할 겨를이 없잖아요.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, 도, 파 그냥 F 코드를 이렇게 치든지 아니면 악보대로 파라를 도, 도, 파, 파라, 파라, 파, 파 C 플랫 하고 파라 왼손만 치고 또 악보대로 파라 치고 라, 도, 둘, C 플랫 미하고 솔도 이렇게 가고 그 다음 줄 가면은 이제 솔도를 그대로 치면서 쿵, 도, 레, 미 이렇게 합니다. 이것도 지금 C 코드의 자리 바꿈이에요. 그런데 C 코드 중에서 도, 미, 솔 중에서 뒤에 G가 있잖아요. 그러면 G가 맨 밑으로 오게 하고 도, 미는 그럼 위로 이사를 가서 이렇게 치는 거거든요. 자, C 코드의 자리 바꿈을 솔, 도, 미 요렇게 갈 건데 우리가 솔, 미를 빼고 지금 악보에서는 낮은 음자리표 솔, 도로 표기되어 있어요. 그래서 쿵, 도, 레, 미 이렇게 됩니다. 자, 쿵, 도, 레, 미 하고 다시 오 번, 삼 번으로 파라를 누르면서 파 하고 왼손 치고 파, 그리고 파시 다시 앞에 첫 번째 줄이랑 똑같이 C 플랫하고 도라 할 때도 파라, 그쵸? 도라 F 코드가 많이 나오죠. 그리고 파라도 중에서 이번에는 파를 빼고 라도를 쿵, 파 이렇게 쿵, 파, 도, 시 이렇게 해도 되고 악보대로 쿵, 파, 도 할 때 왼손 파 그리고 솔 이렇게 도, 시 하고 얘는 파, 솔 한 음씩 서로 어, 안쪽 방향으로 한 칸씩 하면 돼요. 쿵, 파, 도, 시 하고 다시 라도를 치면서 라 왼손 치고 오른손 그리고 라, 솔 그리고 씨 세븐의 C 플랫 도를 파, 미, 파, 둘 이런 경우는 두 박자 그냥 기다려도 되지만 박자 어, 조금 개념이 어렵다 그러면은 파, 나, 둘 두 번 쳐줘도 공부가 되고 좋아요. 그래서 라, 솔, 파, 미, 라, 솔, C 플랫과 도를 치면서 파, 미, 라, 도, 나, 둘 해도 되고 악보대로 하나, 둘 하고 왼손이 그 다음 이제 넘어가면은 아 넘어가기 전에 이제 처음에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. 악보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도, 도, 파, 라, 파, 솔, 파, 파, 레, 도, 파, 쿵 왼손 치고 쿵짝 그리고 레, 도, 도, 라, 미 하고 솔, 도, 도, 솔, 도, 레, 미, 파, 라 왼손 치고 오른손 도, 시, 도, 라 하고 라도 쿵, 파 그리고 한음 한음 라 치고 라, 라, 솔, C 플랫 도 하면서 파, 아, 두, 울. 그 다음은 이제 가면 왼손이 파, F음을 그냥 하나만 쳐요. 그래서 쿵, 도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그리고 미 가면서 레, 미 이렇게 쿵, 도, 레, 미, 파, 아, 둘 이렇게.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도, 레, 미 이렇게 옥타브로 레, 미, 파 하고 D 마이너 쿵 이렇게 해도 돼요. 쿵, 도, 레, 미, 파, 쿵 또 B 플랫 F 코드 이런.
식으로 옥타브로 이렇게 쳐도 상관없습니다. 우선 악보대로 쿵, 도, 쿵, 도, 왼손, 왼손, 오른손 같이 레, 미, D 마이너, 레 치고 파라. 그리고 B 플랫, C 플랫 치고 레파를 치면서 도, C 플랫 가고 F 코드의 자리 바꿈. F 코드에서 이 도를 밑으로 옮겨주면 에프씨. 그래서 도, 오, 라 이렇게. 다시 왼손이 쿵, 도, 레, 미, 레 치고 파라 누르고 C 플랫, 레, 파, 도하고 파라를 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아니면 옥타브로 치고 싶다. 쿵, 조금 더 후렴구로 가면서 조금 더 채워주고 싶다. 풍성하게 치고 싶다. 그러면 옥타브로 그냥 F 코드로 해도 돼요. 여기는 F 코드, F 코드, 에프씨 코드로 해도 되고 도하고 도파라 쳐도 되고 F 코드 치고 그냥 파라도 해도 됩니다. 그 다음은 미하고 도 치면서 쿵, 도, 솔, 파, 그죠? 쿵, 도, 솔, 파 이렇게. 근데 여기서 미, 솔, 도 다 쳐도 돼요. 도, 솔, 파 이렇게 두 번 쳐도 되고 아니면 쿵, 도, 솔, 파 하고 다시 D 마이너 코드 레하고 파라. 또 B 플랫. 윗줄이랑 코드 진행이 똑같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도 할 때 도하고 파라 이렇게 갑니다. 쿵, 도, 솔, 파 옥타브로 쳐도 돼요. 이렇게 D 마이너 치고 B 플랫 코드 쿵 치고 도 치고 도 파라 이렇게 해도 돼요. 자, 옥타브로 한번 해볼게요. 여기 후렴구. 아무래도 후렴구는 조금 더 이렇게 어, 절정으로 가는 거니까 우리가 쿵, 도, 레, 미, D 마이너 하고 D 마이너 다 눌러주고 B 플랫 눌러주고 시, 레, 파를 누르면서 도, 시, 도 누르고 도 파라 에프씨 코드 치르고 그 다음에 미솔도를 쿵, 도 두 번 왼손 오른손 같이 솔, 파 하고 D 옥타브 잡고 레 파라 그리고 C 플랫 옥타브 잡고 시, 레, 파를 도, 시 이렇게 도, 도 옥타브 잡고 도 파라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.
아니면 악보대로 쿵, 도, 레, 미, 파, D 마이너 하고 C 플랫. C 플랫을 반 나눠서 도파라 중에 도를 치고 파라. 그리고 미도를 쿵, 도, 솔, 파, 레 치고 파라. 그리고 또 C 플랫 치고 레파를 치면서 도, 시, 도하고 파라 하고 그 다음 줄 가면 또 이제 미솔을 쿵, 도, 미. 자, 여기는 어, 붙임줄이기 때문에 안 치고 기다리고 있는 상태에서 왼손만 쿵, 도, 미, 파 할 때 또 레, D 마이너 나누어서 파, 같이 왼, 오, 또 C 플랫, 레, 파, 또 도, 오, 파, 그쵸? 도, 오, 라 할 때 파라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여기에서도 쿵, 자, 우리가 왼손이 쿠, 세 번째 줄에 보면은 쿵, 여기서 미솔만 쳐도 되지만 이 C 코드, 미솔도 다 쳐도 돼요. C 코드 자리 바꿈이잖아요. 도, 미, 솔. C 코드 자리 바꿈. 그래서 쿵, 도, 미, 또 옥타브 잡고 B 플랫 윗줄이랑 지금 코드 진행이 다 똑같죠. 이렇게, 그쵸? D 마이너, B 플랫, F, C 코드 도파라. 이렇게 똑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왼손이 B 플랫 C하고 파, C 플랫 파를 치면서 쿵, 파, 도, 시, 쿵, 파, 도, 시, 라 하고 왼손이 파라 치면서 라, 같이 왼, 오, C 코드, 라, 솔, 미, 솔, 파, 미, 그리고 파라. 이렇게 해도 돼요. 아니면 여기서도 그냥 시, 레, 파, B 플랫 다 치고 파, 도, 시, F 코드 자리 바꿈, 도, 파라. C 코드, 라, 솔, 파, 미, 파 이렇게 F 코드를 다 쳐도 됩니다. 자, 처음부터 이제 아니 여기 중간부터 왼손을 악보대로 해보면 D 마이너 나눠서 치고 B 플랫 나눠서 치고 그리고 미도 D 마이너 나눠서 치고 F 미솔 도 미 레하고 파라 미 레 도 시 도 라 쿵 도 시 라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걸 그냥 음을 하나 더 쳐주는 거예요. 옥타브로 이렇게.
B 플랫, 미솔도 또 옥타브로 잡고 B 플랫 옥타브로 잡고 도하고 파라, 그 다음에 도, 미 또 D 마이너 옥타브 잡고 풍성하게 F, C 코드 또 도도 잡고 도파라 C 코드 해도 되고 아니면 F로 그냥 이렇게 끝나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악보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어, 악보보다 조금 더 내가 코드로 풍성하게 치겠다. F 코드 다 치고 이렇게 악보대로 안 하고 코드 보고 쳐도 좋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다 해보는 거 좋아요. 그리고 그냥 파 치면 뭐 그냥 되지만 우리가 또 옥타브로 파, 미, 레, D 마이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옥타브 짚는 연습도 또 간간히 한 번씩 해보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연습에 화이팅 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늘 감사합니다.